가볍게. 손바닥을 움푹하게 해가지고 약간 움푹하게 해가지고 손끝으로 치지 말고 손바닥 중앙으로 쳐요. 어떤 분은 손바닥 중앙으로 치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손끝으로 이렇게 해요. 아까워서 그래요. 아까워서. 아까워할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싹 치면서 치면 좀 시원해질 거예요. 시원해진다는 것은 뭉친 데가 기가 뭉쳐 있는데 풀리는 것을 말합니다. 기가 뭉쳐 있는 게 풀려야 됩니다. 자, 그만 하시고, 그다음에 심호흡을 깊숙이 들어 마셔서 길게 내쉬어요. 이 우주 천지에 있는 기운을 다 마신다고 생각하세요. 자, 다시 한번. 이 천지에 있는 기운을 다 내가 마신다. 그 다음에 뿜어내시고 나쁜 기운을 품어낸다고 생각해요. 다시 한번 이 천지에 있는 기운을 다 들어 마신다. 그런 느낌. <clears throat> 내쉬면서 나쁜 기운을 다 토해낸다. 탁한 기운을 토해낸다. 그만.